저는 영종 유승한내들 아파트 입주민들의 주거복지 향상을 위해서 일하고 있는 관리사무소장입니다. 음, 저희가 이천십구 년도 칠월에 입주해서 지금까지 이제 삼 년째 근무하고 있습니다.
어,
저희가 이제 고생해서 관리를 하면서 주민분들이 고맙다, 감사하다, 뭐 이런 말 할 때가 제일 뿌듯하게 느껴지죠.
어,
민간 임대로 유승종합건설에서 지어진 아파트입니다. 총 여섯 개 동 사백이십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세대수가 적어도 주민들을 위한 커뮤니티도 지하에 있고 골프, 피트니스, 지엑스룸, 시설은 조금 해도 시설이나 이런 게 제대로 갖추어져 있습니다.
어,
단지 안에 국공립 어린이집도 있고 놀이터에는 물놀이 시설이 있어서 여름에는 물놀이 시설도 운영하고 있습니다. 기존에는 다 종이문서 출력하고 결제 받아서 저희가 다 보관을 했는데, 아, 그 양이 줄어들 것 같다. 검토나 이런 거 할 수 있는 시간이 종이로 올리는 것보다 이제 전자결재를 하면 검토나 이런 것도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할 수 있는 시간이 되겠다. 네, 그런 게 되게 장점일 것 같아요. 뭐 필요할 때 열어볼 때 구청이나 뭐 관계기관에서 저희한테 알림을 주시면, 기존에는 저희가 이제 알림 받아서 확인하고 안내문 작성하고 방송하고 나가면 이제 시간이 좀 걸리고 알려지는 게 늦었는데, 저희 컴퓨터 방송하고 연계된다는 점에서 진짜 새로운 <laughs> 거를 발견을 해서 만약 비상시나 재난시나 이럴 때 좀 더 빠르게 주민들한테 전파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네, 상당히 좋은 시스템이라고 생각합니다. 일지에다 기록을 해주거나 사진을 찍어서 저희 직원들 간의 단톡방에다가 올려줘서 서로 공유를 하고 이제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. 그 온-아파트 안에 시설함 사진을 찍어서 거기다가 다 보관을 할 수 있다고 설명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단톡방에 공유하는 것처럼 거기다가 공유를 하면 지금 단톡방에서는 기간이 어느 지나고 나면 다시 올라가서 찾아봐야 되잖아요. 저장을 안, 안 하는 이상은. 근데 더 편하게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은 했습니다.
아,
테스트 하신다고 한번 보내신 적이 있더라고요. 근데 아직까지 익숙하지가 않아갖고, 근데 익숙해지면 편할 것 같아요. 저희가 다시 출력해서 확인하고 그거에 대한 답변을 다시 메일이나 팩스로 다시 보내고 이랬으니까 전자상으로 하면 엄청 편해질 것 같습니다.
음,
모든 단지에서 활용만 제대로 하면 네. 제일 좋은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희가 직원들이 다 이제 의견이 맞아갖고 지금처럼만 관리가 제대로 되면 더 깨끗하고 외부에 계시는 분들도 저희 단지에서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바뀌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아.
주민들하고 저희 관리사무실 간의 소통이 잘 이루어지는 상태라 아파트 단지마다 다 똑같겠지만 어려운 상황에서도 자기 맡은 바 다 업무를 제대로 다 처리해주고 주민분들에 대한 응대하는 것도 친절하게 잘해줘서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주민분들도 저희 관리사무실 직원들을 가족처럼 항상 생각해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있습니다.
어.
네네.